코스트코 고수들은 지금 이 세 가지를 담는데 이거 빠르게 가르쳐드릴게요. Let's go! 첫 번째, 딸기 프로마주 타르트. 십이월에 잠시 나왔다가 일월에 사라지는 코스트코 멤버라면 무조건 먹어봐야 할 대표 디저트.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이고 생딸기에 블루베리 가득 얹어져 있고 달콤한 타르트 쉘 안에 마스카포네 치즈와 크림이 가득. 달달 상큼 새콤 연말 디저트로는 정말 이만한 제품이 없으니 혹시 아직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두 번째, 콩비지찌개. 델리코너 신상인데 가격은 키로당 만 천구백구십 원이고 이만 원 주변대로 담아 판매하고 있고요. 포슬포슬 콩비지 식감 너무 좋고 김치 많이 넣은 스타일이라 한국인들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맛. 양도 넉넉해서 지금 날씨에 딱! 세 번째, 노티드 도넛. 전국 로드쇼 돌며 입점 준비하는 노티드 도넛. 여섯 개들이 만 사천구백구십 원, 개당 이천사백구십팔 원꼴. 매장에선 개당 삼천구백 원인데 가격도 좋고 두 시간만 해동해서 먹으면 진짜 입안에서 없어지는 매직. 크림 느끼하지 않고 빵빵하게 들어있어서 도넛 좋아하시면 무조건 드셔보세요. 이번 주 놓치면 안 되는 제품들 많으니 영상 저장 및 공유해주시고 코스트코 가실 때 한번 담아보세요. 코스트코 리뷰는 살림맨.